안녕하십니까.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오늘 제가 밀양시 청도면 고법리라는 곳에 멋진 나무 숲속에 있는 전원주택 하나를 소개하러 왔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집입니다. 제가 이 집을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이 좀 아주 좀 이게 개인 취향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집이 참 멋있는 집 같습니다. 일단 집 대문을 지금 들어섰습니다. 대문 왼쪽에 보면은 이분이 약 한 10평가량의 2층으로 미니 주택을 만들어 놨습니다. 지금 이 나무 밑에 있는 보이는 이 집입니다. 일단 미니 주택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바닥에는 데크로 다 깔아 가지고 멋지게 해놨습니다. 일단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원룸식으로 지금 현재 이분은 여기다 사무실로 쓰고 있습니다. 여기 화장실이 있고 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계단은 제가 저쪽에서 바깥쪽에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지금 현재 여기는 난방은 판넬 시설이 돼 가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이제 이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, 아유, 이 옆에 고목나무 한번 보십시오. 나무 숲 속에다가 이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. 옆으로. 여기 위에 지붕 위에 나무 한번 보십시오. 너무 멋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2층으로 들어오는 이 집입니다. 저쪽에서 내부 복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으로 올라오는 것보다도 바깥에서 이제 이 안에서 생활을 바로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오 가지고 할 수도 있게 돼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도 미니 주방을 만들어 놔놓고, 여기도 지금 사장님께서 사무실로 쓰시고 이래 가지고 방 같은 느낌은 안 들지만은 다시 방으로 바꾸면 됩니다. 그 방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조만간에 저수지가 바로 들어옵니다. 2층에 나오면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 테이블을 관리를 안 하셔가지고 지금 낙엽이 많이 쌓여 가지고 있네요. 가끔 여기 앉아서 저수지를 바라보며 편안한 휴식도 취하고 그러신답니다. 아래채를 참 멋진 곳에다가 잘 지어놨습니다. 그리고 요 앞으로 들어오면은 지금 이 축사가 하나 있는데, 원래 옛날에 축사를 쓰던 건데 이 사장님께서 오래전에 사시면서 이걸 축사를 사용 안 하고 그대로 이걸 두었답니다. 근데 이 자리가 뭐 저 개인적으로는 여러 가지 용도가 나올 듯 합니다. 뭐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여기다가 취미생활 하셔도 되고, 만약에 이걸 또 뭐 흉물스러워서 뜯어버리고 싶다면은 지금 현재 이 고철 비용만 한 1,000만 원 정도 나온답니다. 그래서 축사를 뜯는 데는 뭐 비용이 안 들고 무료를 뜯어도 가능합니다. 고철상들한테 요즘 뜯어주라고 그러면은 깔끔하게 뜯어갑니다, 자기들이. 그리고 축사를 뭐 또 뜯고 나면은 옆으로 전부 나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오래된 고목나무들이 쫙 있기 때문에 그늘도 지고 나무 숲이 또 이루어질 듯 합니다. 일단 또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사장님께서 좀 관리를 좀 안 하셔가지고 집이 좀 어수선합니다. 자, 일단 집 주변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현재 여기 수도는 마을 상수도를 쓰고 있고 오폐수는 갈로가 묻혀 가지고 있습니다.
여기 뭐 미니 수영장 같습니다. 이 수영장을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도 고목나무가 하나 있는데 나무 밑이라고 또 여기 탁자를 하나 만들어 놨네요. 지금 이게 요 오른쪽 뒷부분입니다. 풀이 많이 자라서 저쪽으로 돌아서 가보겠습니다. 지금 이쪽으로 지금 텃밭을 만들어 가지고 배추도 심어 놨고 가지도 심어 놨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여기도 지금 텃밭을 다 하면 되겠습니다. 개가 좀 많이 짖네요. 저 뒤쪽으로 해서 지금 여기 지금 닭장도 있고 그렇네요. 이 닭장으로 해서 저 지금 오래된 창고로 해서 저 뒤쪽으로 저렇게 지금 경계가 되겠습니다. 축사 끝나는 지점까지 경계가 되겠습니다. 집 주변은 정리만 하면 깔끔할 듯 합니다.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집 바깥에도 이 지금 나무가 참 많이 있습니다. 여기도 집 앞에 또 조그마한 탁자를 놔놓고 또 휴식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. 집에 들어오면은 바닥은 대리석을 깔아놨고 천장에는 목조로 마무리를 해가지고 수리를 했습니다. 집 안에 거실은 깔끔합니다. 그리고 오른쪽 편에 자그마한 방이 있습니다. 방도 작지는 않습니다. 넓은 방이 하나 있네요. 그리고 바로 뒤쪽에도 또 부엌이 있습니다. 부엌 찬장은 새로 교체를 해준답니다. 깔끔한 거로 다시 신청을 해놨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. 방들이 다 작은 방이 아닙니다. 좀 다 크고 괜찮은데요. 방이 넓네요. 여기는 욕실입니다. 욕실 좌변기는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여기 세탁기하고 순간 온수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들어오는 입구 문 앞쪽에 이게 안방입니다. 안방은 상당히 넓고 좋습니다. 여기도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 집은 본체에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.
집을 다 둘러봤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집은 뭐 거의 자연 속에 있는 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. 보면은 뒤에 이 나무 보십시오. 아주 그냥 몇십 년 된 고목나무들이 쫙 집을 감싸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집은 토지는 284평이고 건평은 본체가 지금 마주 보이는 게 27평입니다. 그리고 아까 처음 보실 때 들어오면서 보셨듯이 그 2층으로 된 미니주택은 한 10평 정도 됩니다. 근데 그거는 뭐 시에다가 가서 허가를 내 가지고 정상적인 건물로 지으려고 그러니까 그냥 시에서 그냥 지어서 살아라고 그래 가지고 그냥 무허가로 그렇게 지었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집이 전체적으로 둘러보셨겠지만은 좀 뭐 풀 같은 거 이런 게 좀 관리가 좀 안 돼서 그렇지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나면은 정말 멋진 주택이 될 듯 합니다. 개인적으로 아주 탐나는 그런 주택, 멋진 주택을 소개한 것 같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